오늘은 팔 더하기 육은 육을 한 개의 선을 그어 올바른 식을 만들 거예요. 이제 문제를 풀어보아요. 사십 초 드리겠습니다. 시간이 부족하면 멈춰놓고 풀어보세요. 너무 어렵죠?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. 팔을 잘 보세요. 선을 그으면 영분의 영이 되어요. 따라서 영 더하기 육은 육으로 올바른 식이 완성이 되어요. 오늘도 팔 더하기 육은 육에 대한 문제풀이가 잘 되었어요. 감사합니다.